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떤 분의 생일 때문에 이렇게 또 같이 방송을 키게 되었어요. 저는 생일 축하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데 말이죠. 네.
아니, 언니 해명 좀 해주세요. 아니, 맨날 자기는 엄마한테 축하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대.
아, 그럴 리가 있니? 너 하나인데 그렇게 안 했겠니?
기억 안 나죠 근데? 네.
아니, 안 할 적이 없지.
<laughs> 오늘은 그래서 마더스의 생일이기 때문에 지금 외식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여름인데.
아니 그래서 엄마는 뭐 생일이잖아요. 뭐 갖고 싶은 거라든지 평소에 뭐 원했던 거 있었어요?
다 있어서 나야 뭐 네가 가방도 사줬고 옷도 입고 옷 안 사도 되고.
근데 방송 끄면 계속 사달라 그래요.
내가 뭐? 야! 내가 치사해서 안 한다.
이제 아버지 내년이면 60이네?
에? 말도 안 돼.
야.
아니야, 말도 안 돼.
<laughs>
아,
너 생각나? 얘가 게임 대회를 나갈 때였어. 그때 상금이 500만 원인가 얼마였다? 나보고 엄마 내가 우승하면 백화점 털러 가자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500만 원 갖고 어떻게 털어? 이제 내가 그랬었는데. 그렇게 착하고 엄마만 생각하던 놈이.
와, 진짜 프로게이머 되는 거 2년만 더 빨리 허락해줬어도 그때 그냥 아주 그냥 뺨따구로 한 대를 후려 맞고 내가 울고 불면서 한 번만 허락해달라고 아주 그냥.
진짜 얘 이상한 소리 하네. 진짜 프로게이머 된다고 해서 때린 적 없어.
<laughs> 와, 그 게임하지 말라고 그 뭐냐, 어?
아니 그래, 그거는 그런데 프로게이머 된다고 딱 무릎 꿇고 아빠 밀어주세요 딱 그러고 진짜로 게이머 하려고 하는지 그 각오를 보려고 혼나기.
뭘 각오를 보려고 뺨따구를 때려 아주 그냥. 어?
어머, 저기 쇼핑하러 온 거야?
왜? 왜?
쇼핑하러 온 거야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우 추워. 나 너무 추워.
참나. 아, 보통 얼만데 코트가?
보통 비싸면 50만 원, 100만 원도 되고 그냥 입는 거는 2, 30만 원 하고 그러지. 왜? 어머, 있을라고?
그러지 마 제발. 어? 우리 아버지는 우리 또 집밥 파여가지고. 아유.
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 아버님은 완전 집밥하고 어머님은 분위기 파여가지고.
어. 상극이야 상극.
어떻게 그렇게 다를까? <laughs>
그래서 안 싸운 날이 없어요. 안 싸운 날이 없어. 아, 사이좋게 좀 지내.
못 싸워. 나이가 몇인데 이 사람아. 인생 산 경륜이 있는데 60이 됐는데 무슨.
싸우진 않았지만 손절은 했다. <laughs>
아, 그리고 어디 가서 어?
왜? 왜?
먼저, 아니 누가 얘기하면은 얘기가 되는데 꼭 굳이 먼저 가가지고.
요즘은 안 해.
아니 여러분들 뭘 사러 가잖아요? 그럼 갑자기 홍구 알아요?
아니야, 그렇게 안 해. 내가 언제 그래? 내가 봤어?
다 들려. 오늘도 거금 쓰겠구만.
네, 샐러드는 기본으로 두 개 같이 드세요. 빵 먼저 준비해드릴게요.
네. 아, 눈물 흘릴 준비 되셨나요?
나는 주인공이 안 했네.
자, 눈 감고, 눈 감고.
뭐 주려고?
자,
뭐야?
짠! 자, 자, 썸네일 한번 찍자, 썸네일. 하나, 둘,
진짜 많다. 너네 이거 은행 가서 이렇게 찾아왔어? 고마워. 잘 쓸게. 이거는 너.
아.
해보세요.
아, 아이고, 감사해요. 이거 다음에는 이거 5만 원짜리로. <laughs>
이제 누구 생일 남았어? 이제 아니 이제 시작이지?
1월 어머님 태규 생일, 3월 아버님 생신, 이다현도 같이 생일 있다. 4월 하임이 이서연 생일, 5월 내 생일, 그 다음에 7월 이몽규.
응.
이제 올해 시작이지.
<laughs> 난 내 생일 좀 쉬고 싶어 이제. 오늘 좀 멋있다고요? 여러분들 열심히 일해서 어디다 쓰겠습니까? 아빠는 근데 왜 생일 선물 안 줘?
생일 선물 주기 전에 할 일이 있어.
어. 싸웠구먼. 둘이 지금 한마디도 안 한 거 알아? 방송 켜놓고? 둘이 지금 딱 얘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싸웠어. 할 거야? 아니면 그냥 이대로 살 거야? 그것만 얘기해. 응?
멀쩡해?
뽀뽀 마지막으로 한 거 언제? 마지막.
아 진짜 마지막으로 둘이 뽀뽀한 거 언제야? 어? 어? 아 진짜 언제 마지막으로 뽀뽀했어? 응?
모르지. 얘 부부끼리 뽀뽀하는 거 아니래.
이걸 이거 찍어 먹는.
그럼 아예 미디움으로 해달라 그러지 그냥.
맛있다.
응, 맛있어.
저기 뜨거운가?
네, 이게 시번스.
응. <laughs> 이거 찍어줘봐 진짜.
응.
<laughs> 아니 뭔 집이야 이게 뭐야 이게. <laughs>
사실
네 감사합니다.
고기는 남으면 싸가면 되니까 파스타 다 먹어야 돼.
파스타 불어.
맞아.
이게 몇 인분이야?
아마 3, 4인분일 거예요.
이거 하나라?
내 돈 주고는 못 오지 이런데.
그래.
그 원래 외식은 약간 이런 거 뭐 생각하면 안 돼. 그냥 편하게 먹어야 돼 진짜.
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거 사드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왔을 때 많이 먹어야 돼.
뭐 언제까지 먹어? 그다음 못 먹으면 내가 사는 거.
<laughs>
빵도 먹.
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두 개 시킨 건데.
나 오늘 생일이야. 그랬더니 알았대. 그래갖고 갑자기 우리 공개했어. 뭐 아우 <laughs> 이거 결제기야.
아, 근데 정신없이 먹었네. 정신없이 먹었어.
잘 먹었다. 아주 잘 먹었어.
아, 홍구님네는 60대에서도 지금처럼 뽀뽀하실 거라 그러는데, 야, 30년을 더 살아야 되네. 내가 여태까지 태어나고 60대라면 태어나서 지금까지 그거를 살아야 되네.
야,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. 금방 가. 세월 금방 가.
그럼 결혼 몇 년 차까지 뽀뽀하셨어요?
너네 물어보자. 너네는 날마다 하니?
응.
눈 날마다 뽀뽀.
우리 나이에 물어봐봐. 누가 그러는가?
그럼 젊으셨을 때는 똑같이 그러셨어요, 두 분도?
그랬겠지. 응, 응.
<laughs> 그랬겠지.
<laughs> 아, 근데 나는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.
우리 코로나 풀리면은 1년에 한 번 다 같이 모여서 생파 딱 한 번 할까?
응.
오늘 계기로 화해하세요. 둘이 얘기하고. 나이가 60인데 말이야. 싸워가지고 아직도.
방송 나와?
왜? 둘이 한바탕 하려고?
기운 빠져서 그래도 안 해. 아, 배불러.
와, 뭐, 먹을 리스트 보니까.
이렇게 많았어?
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무튼 오늘 생일 보내봤는데 좀 어떠세요?
시청자분 고맙고 아들한테 고맙고 며느리한테 고맙고 와이프한테 고맙고.
예. 그럼 둘이 잠깐만. 여기서 둘이 팔짱 한번 끼세요.
뭐 왜 어색하게 왜?
뽀뽀 한번 해보세요. 뽀뽀.
아이 맞아요.
마스크 써서 못해.
아니, 그러니까 마스크 뽀뽀 한번 해보세요.
자, 알았어.
아.
오. 아유, 다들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